O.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담한부산 진행의 조면주입니다. 부산 사상과 해운대를 지하로 연결하는 사상 해운대 고속도로 건설 사업이 정부의 민자 적격성 조사를 통과했습니다. 사상 해운대 고속도로는 사상구 감전동에서 해운대구 송정동까지 이십이 점 팔 킬로미터를 잇는 대심도 도로인데요. 약 오십 미터 깊이로 땅을 뚫어 고속도로를 내는 대심도가 개통되면 사상에서 해운대까지 삼십 분 정도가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사상 해운대 고속도로가 지역 간의 격차를 줄이고 교통체증 해소에도 많은 도움이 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부산 지역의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 중인 분들과 함께하는 대담한부산. 오늘의 초대 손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먼저 화면을 통해 확인하시죠. 대담한부산, 오늘은 완월동 기록연구소 정경숙 소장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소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자, 이 완월동이라는 그 동네, 그 이름만으로도 참 많은 걸 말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완월동은 일제가 만든 우리나라 최초의 성매매 집결지이지 않습니까?
음. 예, 예, 네.
어, 한국 현대사의 가장 비극적인 지역 가운데 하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네. 어, 완월동의 완자는 어, 희롱하다, 그다음에 감상하다는 뜻이고요.
음.
월은 달 월자로서 여성을 은유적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아, 네.
그래서 어, 완월동은 여성을 희롱하는 동네, 그다음에 어, 여성을 감상하는 동네라는 뜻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어, 그, 그 뜻으로 그 원래 그 조선시대 때는 이곳이 목마장이었습니다.
아, 네.
목마장이었는데 일본이 어, 이곳, 이, 이곳에 어, 성매매 집결지를 만들죠.
음.
그래서 어, 이곳이 목마장이었기 때문에 푸른 들판이라고 해서 한자어로 녹정이라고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일본 말로는 미도리마치라고 해요.
아하.
그래서 어, 미군이, 어, 미군은 이거, 미군은 이 동네를 그린, 그린 스트리트라고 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 동네가 만들어진 것이 천구백이 년이었습니다.
음.
천구백이 년이었고, 그 다음에, 음, 어, 일제 때는, 어, 성매매 여성들의, 어, 성을 파는 그 국가에서 관리하는 공창이었다가 그다음 해방이 되고 나서는 사창으로 전환을 하고 불법 지역으로, 불법 지역으로서 어, 지금까지 성매매를 해왔던 거죠.
네. 아하.
근데 이게 천구백칠십 년대에 그, 어, 지역에 이렇게 관련 자료를 보면 어, 이 동네에 업소가 한 백이십사 개 정도 있었고요.
네.
그리고 공식적으로 여성들이 한 천이백 명 정도 있었다.
아하.
이런 기록도 있고, 천구백칠십 년대에 이 동, 이, 이 동네에 있는 업소, 업소 안에, 어, 에어컨이라든지, 그 다음에 전, 뭐, 전축이라든지 티비, 냉장고까지 다 있었다 할 정도로 되게, 되게 이렇게, 어, 신식 건물을 갖추고 있었던 곳이었죠.
네. 음. 음. 아. 네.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대가 되면 이게 이제, 어, 대한민국, 대한민국 최대의 사창가가 돼요.
네. 음.
대한민국 최대의 사창가가 되면서 되게 번성하게 되고, 이때 한, 한 삼천여 명 정도 여성들이 있었다.
네. 아.
예. 그렇게 이제 번성하다가 이천사 년에 어, 성매매 방지법이 만들어지고 이렇게 하면서 쇠락의 길을 걷기 시작했고, 지금은, 어, 한 사십여 개 업소에 백여 명의 여성들이, 어, 생계를 이어가고 있다는 이런 보고들이 있습니다.
네네. 음. 네.
예, 예.
현재 이 완월동이 폐쇄 작업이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네네. 네.
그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음, 그 지난 수요일에 그 서구청에서 주민공청회가 있었거든요.
네.
그때 이제 참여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그 업주와 건물주, 그 다음에 상인과 주변, 주변 그 주민들의 입장이 팽팽하게 맞섰다 하더라고요.
음. 아하, 네.
그 업주와 건물주 같은 경우에는 그 동네를 해운대 육공구라든지 범전동, 범전동 삼백 번지처럼 음, 고층 건물을 지어야 된다.
음.
그래서 재개발을 해서 막대한 이득을 얻어야 된다는 쪽이었고, 상인과 주변, 저, 주변 주민들은 도시재생 사업을 하자.
네. 음.
그래서 도시재생 사업에 조금 이렇게 찬성하는 기류, 이런 기류들이 있었다 하더라고요.
어. 네.
근데 지금 현재 부산시, 그 부산시 같은 경우에는, 어, 도시재생 사업에 조금 방점을 찍어서, 어, 한 이 주 전쯤 국토교통부에, 어, 도시재생 사업으로 삼백억을 신청했고, 저번 저 앞주에 국, 국토교통부에서 현장 실사를 일 차로 왔다, 일 차로, 일 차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네. 음. 네.
그래서 아마 도시재생으로 가지 않을까.
음.
그래서 시민 공모전도 했고요. 아이디어 공모전을 통해서, 어, 대상 수상작도 했었고, 그다음에 또 시민과 전문가, 음, 음, 서른 명이 모이, 서른 명이 모인 그런 원탁 토론을 통해서, 어, 도시재생을 해야 된다는, 그게 도시재생을 해야 된다는 당위성에 대한 그런 이렇게, 어, 아이디어를, 예, 아이디어를 도출했습니다.
네. 아하. 음. 네. 네. 음. 네, 도시재생 사업 쪽으로 이제 가닥이 잡히면서 아, 하나둘씩 그러한 과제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아, 얼마 전에 그 소장님의 인터뷰 한 기사를 보니까요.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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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완월동의 흔적을 완전히 없애는 건 반대한다.
예. 예.
이런 말씀을 하셨던데 꼭 기억해야 할 역사라고 보시는 겁니까?
네네네. 네. 예, 제가 아까 그 앞에 잠깐 완월동 동네의 그런 어, 음, 음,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일단 이게 한반도 최초의 성매매 집결지이면서 어, 동양 최대의 사창가이기도 했고, 그다음 일본이, 어, 일본이 만든 곳이기도 하거든요.
음. 네. 네.
그러면서 어, 지금도 제가, 어, 며칠 전에 완월동 동네를 구석구석을, 음, 걸은 적이 있는데, 거기 보면 아직도 일본식 가옥의 형태가 남아있고요.
음. 아, 네.
그 다음에, 어, 일본의 가옥인, 음, 적산가옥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게 역사적인 가치가 있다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어, 이 동네가 여성들의 인권 착취, 그 다음에 유린의 공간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 동네를 인권의 상징적인 공간으로 만들어야 된다.
음. 음.
그래서 이게, 어, 대한민국 역사뿐이 아니고, 어, 대한민국의, 음, <laughs> 대한민국의 그 역사만이 아니고, 그다음에 세계적인 인권의 전당으로서 만들면 상당히 상징적인 효과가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꼭 남겨서 후세에, 어, 교훈을 주는 그런, 어, 역사적인 공간, 그다음에 교육적인 공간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많은 여성들의 인권 유린에 참 가슴 아픈 그런 장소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이것을 없애고 무조건 숨기는 것이 아니라 어, 있는 그대로를 보여줌으로써 또 다른 어떤 교육이자 의미 있는 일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으로 받아들여지는데요.
네네. 네네. 네. 네네네. 그렇죠. 음. 네. 네. 음.
아, 완월동 폐쇄와 관련해서 또 그곳에서 일하던 그 분들의 어떤 자립을 도울 수 있는 방법, 아, 그리고 생존권에 대한 구체적인 지원책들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어떻습니까?
음. 네. 네. 예. 음. 네. 예. 아. 지금 현재, 어, 그 주변, 그, 어, 완월동에 있는 여성들을 지원하는 단체가 있거든요.
네.
여성인권지원센터 살림이라고. 그 살림에서, 어, 여성들의 생계라든지 의료, 법률 지원들을 하고 있어요.
음.
하고 있는데, 어, 이건 사실은, 음, 국가 차원에서 하는 거고요. 근데 작년 십이월에 부산시 의회에서 집결지 여성 자활지원 조례가 통과됐거든요.
아, 네.
예, 그 조례에 보면은, 어, 음, 여성들의 주거라든지, 그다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생계, 의료, 법률 지원, 심리적, 심리 지원까지 다 할 수 있는 지원 근거를, 어, 마련했고요.
음. 음. 네. 네.
그다음에 도시재생사업 안에도 그 동네 안에 이, 어, 여성들의 소통의 공간, 그다음 치유의 공간, 이런 것들에 대한 예산 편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어. 네.
네네네.
어, 정말 다행인 건 완월동 여성 자활 지원 조례가 작년에 십이월에 이제 통과가 되면서 아, 그들을 위한 어떤 구체적인 이제 방안들이 속속 마련이 될 것 같은데, 아, 직업 훈련 상당히 중요할 것 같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네네네.
못지않게 어떤 심리적인 그런 상담 치료도 좀 병행이 된다면, 어, 하루빨리 좀 자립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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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자, 지금부터는 책에 대한 좀 이야기를 나눠보죠.
음. 예.
소장님께서 최근에 완월동 여자들이라는 제목의 책을 출간하셨던데 어떤 내용이 담겨 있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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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책을 가지고 와야 되는데 깜빡 <laughs> 책을 안 가지고 왔는데, 어, 이 책은, 어, 사람들이 제목을 보면 완월동 여자들 하면, 어, 완월동에 있는 여자들에 대한 이야기인데 소설이겠구나 이렇게 보통 생각해요.
<laughs> 음.
빨간 줄이 끄인 옛날 뭐, 음, 썬데이 서울유 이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음. 네.
근데, 어, 그런 내용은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어, 활동가들이 완월동에 있는 여성들과 만나서 신뢰를 쌓고 연대했던 이런 기록들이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 책 안에 총 사 부로 구성되어 있어요. 일 부는 여성인권지원센터 살림을 세우고 완월동 여성들의 다가가는 과정, 이 다가가는 걸 아웃리치라고 하거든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매주 두세 번 밤에 한 열 시나 열두 시 가서 이제 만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음, 그 싫어하는 업주들로부터 방해를 받고 협박을 받고 막 이런 과정들이 있고요.
어. 음. 음.
그 다음에 이 부는 실질적으로 완월동, 음, 여성들을 만나서 같이 부대끼고 협력하는 과정이 들어있어요.
네.
그러면서 그 완월동에 그 미수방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음.
혹시 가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혹시 가보셨어요? 완월동에? 안 가보셨죠?
아니요, 가보지 못했습니다.
완월동 가면 업소 바로 입구에 방이 하나 있어요.
음. 네.
근데 이 방에, 어, 여성들이 그런 하얀 웨딩 드레스를 입고 앉아 있거든요.
음.
붉은 조명 아래.
네.
근데 이제 그 업소 안에는 사실은 들어가기 힘들거든요.
음.
특히 이제 외부, 외부, 어, 남성도 아닌 여성이 들어간다는 건 상당히 힘들거든요.
음.
근데 저희들이 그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 그 미소방에 들어가게 됐어요.
아.
그래서 그 미소방에서 언니들하고 같이 이야기를 하고 밥 먹었던 거, 그 다음에 저희 집에 초대해서 같이, 같이 밥 먹고 그런 유대를 쌓았던 그런 과정들이 이 부에 녹아 있고요.
네. 음. 음. 네.
그 다음에 삼 부는 이제 그런, 어, 완월동 여성들이 나왔을 때, 업소를 나왔을 때, 어, 부여되는 성매매 여성으로서의 낙인의 문제.
음.
그래서 그 낙인이 다시 자아를 좌절시키고 다시 업소에 가게 만들고 이혼하게 만들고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있고요.
네. 음.
그다음에 사 부는 활동가들의 활동에 대해서 들어있어요.
음.
이제 거기서 한 가지 그 사례만 이야기한다면 약간 활동가들의 범죄 추적기, 어, 범죄 추적, 그러니까 범죄 추적기가 들어있어요.
네.
그래서, 음, 어, 어느 날 언니가, 어느 그러니까 저희들 언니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어, 활동가들과 어, 성매매 여성들이 평등하게 만나서 서로 쌓아가자는 자매의 의미가 있어요.
네. 음. 네. 아, 네네.
그래서 저희들 이제 그런 이제, 어, 음, 성매매 여성들을 언니라고 부르거든요.
네.
근데 이 언니가 업소에서 탈출했는데 아무것도 안 가지고 나온 거예요.
어.
그러니까 증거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경찰에 간다 하더라도 이 언니가 무혐의로 나올 가능성이 없고 업주를 처벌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남성 자원봉사자를 섭외해서 부산에서 한 다섯 시간 정도 되는, 되는 곳에 가서, 어, 업소에 들어가서 성매매를 했다는 그런, 음, 그런 내용에 대한 녹음을 해오고, 예, 그런 증거를 수집하는 이런, 이런, 이런 과정들이 있거든요.
어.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게, 그게 사부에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아, 완월동 여자들이라는 책 속에 그 성매매 여성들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어, 함께 활동을 어, 했던 활동가들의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 일 부부터 사 부로 나뉘어졌는데 어, 사실 그 활동가들의 이 활동이 때로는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고 참 힘들 수도 있고 애로사항도 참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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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활동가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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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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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소장님께서 이렇게 완월동에서 활동가 일을 시작하시게 된 그런 계기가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처음에 어떻게 해서 시작을 하게 되셨습니까?
예. 아, 제가 대학원에서, 음, 여성학을 공부를 했거든요.
아, 네.
그래서 하면서, 어, 청소년 성매매 쪽으로 논문을 썼어요. 그 논문을 쓰고 부산 지역 여성단체에서 활동을 하다가, 어, 이천 년대 초에 군산 대명동 개복동, 그다음에 부산, 부산 완월동에 완월동 업소에서 화재 사건이 일어났거든요.
음. 네.
그러면서 거기서, 어, 많은 여성들이 죽었어요.
아하.
그래서 이제 그걸, 그, 그 사건들을 지원하는 과정에서 보니 부산 지역에, 어, 성매매 여성들을 지원하는 독립된 단, 단체가 없더라고요.
네.
근데, 어, 상당히 하, 이건 하, 해야 될 일이 많거든요.
아, 네.
다른, 다른 폭력적인 것, 다른 폭, 다른, 음, 여성 폭력 관련 분야, 분야와는 다르게, 어, 경찰 고소부터 해서 뭐 진술서, 탄원서, 진정서 이런, 음, 법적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가 너무 많거든요.
음. 음.
그걸 활동가들이 다 했거든요.
네. 아, 그런 많은 어려움을 어, 직면하게 되면서 아, 내가 좀, 아, 이 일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셨는데 어, 앞서서도 잠시 말씀을 해주셨지만 그 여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힘든 것은 뭐 먹고 사는 것보다 어떤 주변의 그런 낙인이 아닐까 싶어요.
예. 네. 예, 예. 해야 되겠다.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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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음. 네. 네, 맞아요.
그런 낙인으로 인해서 자립하는데 자꾸 좌절을 겪는 게 아닐까 싶은데 완월동에 대한 편견으로 자칫 또 이 책에 대한 선입견을 가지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 우려가 되는데 소장님께서 이 책을 쓰시면서 가장 전달하고 싶은 부분이라면 어떤 부분이었을까요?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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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이게 그 어, 완월동에 있는 여성들의 삶, 그리고 이분들과 같이 했던 활동가들의 이야기를 보여주고 싶었어요.
음. 네.
근데 이게 사실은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해석해요. 그냥 여성들을 지원하고 그냥 여성들을 수동적으로 받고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해요. 저희 아까 그, 그 언니라는 용어 속에 나타나듯이 평등하게 주체적으로 서로가 만나자는 의미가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서로 평등하게 주체적으로 어, 만나고 부대끼고 그다음에 어, 경찰이나 업주의 그런, 그런 부당한 행포에 저항했던 이런 기록들이 있거든요.
음. 음. 네.
근데 그거와 함께 우리가 보통 어, 완월동 여성들, 그다음에 어, 성매매 여성들을 생각하면 뭔가 특별하다, 뭔가 다르지 않을까?
음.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실제적으로 만나보면 되게 순수하고 보통, 보통의 여성들이라는 걸 저는 보여주고 싶, 싶었거든요.
네. 음. 네.
특별하지 않다는 거.
그래요. 그러한 책을 통해서 좀 더 많은 분들이 그들도 우리의 이웃이고 보통의 평범한 사람이다라는 생각들을 좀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사실 우리가 사회생활 하다 보면 참 여러 가지 프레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 음. 예. 예, 예, 맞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어, 뭐 말씀해 주셨던 성매매 여성들에 대한 프레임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누구누구의 엄마, 누구누구의 아내 이런 편견들에 맞서며 혹은 순응하며 사는 것 같은데, 어, 이 활동가를 바라보는 우리 사회의 프레임도 분명 존재할 것 같은데 오랫동안 활동가로 일을 하시면서 아, 느끼신 점도 좀 많으실 것 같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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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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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음. 네. 네. 아무래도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냥 어, 시민단체 활동가 일하면 고생한다, 참 좋은 일 한다 이렇게 하는데 여성단체 활동가 딱 하는 순간 성격이 더 세겠구나.
네. 네, 네. 아.
그런 프레임이 확 씌워져요.
네.
그래서 어, 과거에 뭔가 이렇게 젊었을 때 실연을 당해서 남, 남자한테 보복하기 위해서 여성단체 활동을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이야기도 하고요.
네.
근데 어, 그렇게 이제 그런 것들을 해요. 그러면서 또 이제 그, 어, 성매매 여성들한테 씌워지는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어, 저 여성들은 돈도 많이 벌고 많이 쓰는데 굳이 왜 국가 돈으로 지원해야 되느냐.
음.
이런 이야기도 참 많이 해요.
네.
근데 제가 그냥, 그냥 사례로서 어, 어떤 부산 지역의 그 중소기업 사장이 후원을 해준다고 해서 간 적이 있어요. 근데 제가 딱 명함을 내미는 순간 자기는 가정폭력, 어, 그, 음, 성매매 폭력 피해자를 지원하는 시설인 줄 알았는데 성매매 쪽으로 지원하네?
네. 네. 아.
어, 이 여성들 돈 많이 벌고 자발적으로 하는데 왜, 왜 내가 후원해, 후원해야 될지 모르겠다.
음.
내가 잘못 알았다. 그까지는 또 괜찮아요. 근데 일장 연설이, 연설이 시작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그 연설을 한 몇십 분 정도 듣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분노가 올라오긴 했지만 그래 참자.
음.
근데 이게 사실은 그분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하고 계속 이야기할 때도 뭔가 여기에 대한 정당성을 확보해야 되는 이런 문제들 때문에 상당히 곤욕스러운 경우들이 많아요.
음. 네. 그래요.
네.
이러한 시간을 통해서 그러한 좀 편견, 프레임들이 좀 사라지기를 바라는 마음이고, 어, 소장님께서 원래는 그 여성인권지원센터인 살림을 만들어서 활동을 하시다가 현재는 살림의 자매단체인 완월동 기록연구소를 운영하고 계신 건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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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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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살림과 완월동 기록연구소, 어, 앞으로 어떤 관계로 좀 발전시켜 나가실 계획이실까요?
예. 저는 일단 어, 자매단체지만 서로 약간 협력하지만 독립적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어, 살림은, 살림은 완월동, 완월동에 있는 어, 언니들에 대해서 충실하게 지원하는 활동을 하고, 그다음 완월동 기록연구소는 어, 사실 완월동에는 그 언니들만 있는 게 아니고 그 주변에, 어, 주변 동네 사람들도 있고 그다음 상인들도 있잖아요.
음. 네. 음. 네.
특히 그 주변, 주변 주민들 같은 경우에는 완월동에 대해서 씌워진 낙인 때문에 내가 완월동에 산다는 말조차도 못하고 살았던 그 낙인의 문제들이 참 많거든요.
음. 아하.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실은 기억할 수 있도록, 기억할 수 있도록 하는 그 기록들을 해서 전시하고, 어, 보존하는 일, 이런 것들을 하고 싶어요.
음. 네.
그리고 이제 뭐 제가 이렇게 그, 그 동네 분들을 만나면서 그 동네 옛날에 있었던 뭐 사진들이라든지 그다음에 그 동네에 대한 기억들을 들추어서 어, 그림으로 이렇게 표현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 음. 아.
그죠? 그래서 이렇게 예술적으로 뭔가 이렇게 다가가고 이런 것들도 음, 완월동 기록연구소에서 하는 게 목표입니다.
네. 음. 네. 그런 기록들이 참 상당히 중요할 것 같고요.
네네네. 네네. 네.
아, 이제는 소장님이 아니라 또 작가로서의 계획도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예. 예. 아, 저는 일단, 어, 처음에는 사실 생각을 못 했는데 다 쓰고 나니까, 어, 제 인생은, 인생의 이막은 여기서 끝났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저는 이제 제 인생에서 총 한 사 막 정도가 펼쳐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네. 음.
근데 일 막은, 어, 암울했던, 방황했던 청소년기, 그 다음에, 어, 이 세상, 세상의 길을 찾지 못하고 헤매었던 이십 대, 그 다음에, 어, 여성학을 만나지, 만나기까지 과정이 일 막이고, 그 다음에 이 막은 여성학을 공부하고 살림을 세우고 완월동, 완월동 여자들 책이 나올 때까지, 그 다음에 삼 막은 완월동 여자들 책이 나온 이후 이렇게 펼쳐질 것이라고 보고, 사 막은 언제 시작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음. 음. 네. 음. 음. 네.
아마, 아마 시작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예, 예.
네. 어, 예전에 그 이천칠 년이었죠.
예.
부산국제영화제에 소개됐던 다큐멘터리 제목도 언니가 있었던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네네. 예. 예, 예, 예. 맞아요. 예,
어, 또 그 다큐멘터리 기획에도 참여하고 출연도 직접 하셨는데, 어, 그때 다큐멘터리와 이번에 출간된 그 책과의 어떤 차이점이라면은요.
예. 예, 예, 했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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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일단 다큐멘터리 언니는, 어, 언니들을 중심으로.
어.
그러니까 이 언니들이 어, 성매매 업소에서 당했던 어, 성착취라든지 그다음에 인권유린 이런 부분, 이런 부분에 초점을 맞추어서 업소에서 나왔을 때 일상적인 과정을 보여주면서 이제 그 부분에 그 조금 전에 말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인권 착취라든지 유-, 유린 부분에 대해서 인터뷰를 통한 초점을 맞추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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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하.
그 다음에 이제, 어, 완월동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활동가의 시선입니다.
음.
활동가의 시선에서 활동을 하면서 언니들이 당했던 부당한 대우들을 활동가의 시선으로서 <laughs> 끌고 들어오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완월동 여자들을 다른 사람, 사람들한테 이야기할 때 두 번을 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네.
한 번은 활동가의 시선으로 봐라.
아하.
그 다음에 한 번은 주체를 바꾸어라.
음.
주체를 바꾸어서 언니들의 시선에서 보면 아주 이렇게 다양한, 우리 사회의 다양한 성매매의, 성매매 구조가 보일 것이다.
음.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예, 그렇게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사실 그 우리 소장님뿐만 아니라 많은 활동가들이 어, 그들을 많이 이제 만나고 대화하고 소통을 하시기 때문에 어, 그들과의 그런 소통 내용들을 또 많이 주변에 알리시는 역할도 상당히 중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네네. 네. 네. 예, 예. 음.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앞서 인생 사막이라고 생각을 하셨고 이막까지 끝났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소장님의 삼 막과 사 막 인생 남은 절반, 예, 벌써부터 참 궁금하고 기대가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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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네. 네. 음.
자, 이제 마지막으로 또 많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당부의 말씀이 있으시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저는 이 책을 쓰고 나서 생각한 게 정말 활동가로서 이, 어, 녹록지 않은 삶을 어, 살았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그 열정과 그 분투의 과정이 완월동 여자들에 녹아 있고요. 그래서, 어, 이 책을 보면, 어, 이해하기 어렵거나 딱딱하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기존, 어, 기존, 음, 성매매에 대한 이론들을 보면 이론서거나 논문 형식이라서 상당히 어렵고 이해하기 힘들고 딱딱하다는데 이 책은, 어, 수필 형식을 빌어서, 어, 에피소드 중심으로 돼 있거든요.
어, 네. 음.
그래서 상당히 이해하기 쉽다. 그리고 그러면서 제가, 제가 상당히 이렇게 유쾌한 사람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 아래 내용을 보면 때로는 유쾌하게, 때로는 가슴 찡하게 그려놨어요.
네. 음.
그래서 어, 이 방송을 보시는 분이라면 완월동 여자들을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이제 완월동, 완월동이 지금, 어, 도시재생의 과정에 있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이 도시재생의 과정에서 그곳에 있는 언니들이, 어, 소외되지 않도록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아, 도시 재생 사업이 펼쳐지는 그곳에 계신 분들, 성매매 여성들, 우리 이웃으로서 평범한 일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예, 선입견, 프레임들이 좀 사라지고 예, 많은 분들이 보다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당부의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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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음. 네. 네, 네.
앞으로의 또 소장님의 활동도 계속 응원하고요.
음. 네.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귀한 자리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완월동 기록연구소 정경숙 소장과 함께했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서는 과거를 청산하는 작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과거 청산은 과거의 사실을 지금 현실에 맞게끔 재해석하고 그 전에는 미처 주목받지 못했거나 인정되지 않았던 측면을 새롭게 조명해서 앞으로의 교훈으로 삼는 일을 말하는 것일 텐데요. 이러한 작업들을 통해서 한 걸음 더 성숙한 사회로 나아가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담한부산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